어, 이 현실에서 오는 이 어려움, 현실에서 오는 이 그 어려움을 영 세에서 오 세까지 애들은 환상을, 이, 이 비현실의 세계를 머릿속으로 그려가면서 이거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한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에게는 대리자가 필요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못하면 누군가 도와주죠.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아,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제가 그 쓰는 그 컬럼이 있는데 그 컬럼을 이제 다 마치고 다시 이제 여기 왔는데요. 그때 제가 이제 그 내용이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사람은 실존주의나 또 모든 이 기독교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불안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불안의 근원이 어디서 오느냐 하면 전지전능하지 않은 인간이 마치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고 자기를 생각하고 살아가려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불안하냐. 이게 지금 우리 모든 불안의 근원인데 이게요, 미성숙한 사람일수록 자기가 불안하다는 걸 인정을 안 하고 자꾸 자기가 하려고 자꾸 노력을 합니다. 이걸 뭐 기독교에서는 죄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러는데, 근데 이 우리가 부족하게 되면, 내가 못하게 되면, 그러면 대리자가 나서서 우리를 도와줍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가 이걸 못하니까 부모가, 어머니가 대리자의 역할을 하면서 해결을 해주고 나는 앉아서 꿈만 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린애들의 시기죠. 그런데 이제 내 자아가 조금씩 조금씩 성숙해 가면 대리자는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가겠죠. 왜냐하면 어른이 돼가지고도 계속 대리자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 수 없으면 우리는 이거를 정신병이라고 부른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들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빠져나와 줘야죠. 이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오는 그거를 어린아이들은 자기의 자아로 이제 이거를 메꿔 나가야 되는 거죠. 그게 우리가 소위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거란 말이에요. 어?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게 우리 지금 여기에 있는 거로 이야기를 한다면 부모의 자아의 힘을 점점 덜 빌리고 자신의 힘으로 이거를 해나갈 수 있는 이, 이걸 키워나가는 거죠. 그러나 원 그 기본은 아무리 우리가 어른이 되고 자아가 이 성숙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한계가 있다는 것은 인정을 해야 되는데, 인간이 이걸 인정하기가 싫어지고 마치 자기가 모든 걸 전지전능하게 다 알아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느낌 속에서 살고 싶어하는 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오만의 본질이죠. 그리고 그 오만의 덕분으로 우리가 평생 가지고 살아야 될 거는 불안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그 불안을 내가 이겨나가려고 회피를 하기도 하고 이 육체적인 쾌락에 빠져보기도 하고, 그런데도 그게 결국은 그게 본질이 불안해질 수는, 불안해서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영 세에서부터 오 세까지 어린아이들이 이 현실을 이걸 이제 그 하다가 점차적으로 이제 유치원도 가고 초등학교도 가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성장해 갑니다. 성장해 간다는 거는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해결해야 돼. 이제는 혼자서 밥 먹고 혼자서 옷 갈아입고 혼자서 자고 이제 이런 것들을 부모가 떠나서도 해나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이제 또 한 번 우리 삶에서 크게 이 한번 점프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때가 언제냐면 청소년 때입니다. 청소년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우리 뭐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청소년이 되면 뭐 자기 정체감을 확립을 하고 부모로부터 독립을 해야 된다, 뭐 되게 이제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청소년기에서 진짜 어려운 거의 핵심은 뭐냐면 대인관계를 맺는 방법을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대인관계를 맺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어렸을 때부터 이 청소년 때까지 우리들이 관계를 맺는 주요한 대상이 누구냐면 부모와 그 다음에 교사입니다. 초등학교 교사죠. 이 교사인데 이 부모와 이 교사들의 특징은 뭐냐면 내리사랑을 준다는 겁니다. 내리사랑. 내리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이 어린아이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사랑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이게 우리가 소위 내리사랑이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이게 내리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들은 부모와 교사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죠. 자아가 아직 약하니까. 그런데 이 대리자들, 부모와 교사는 어린아이들에게 무조건적으로 내리사랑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비유적으로 얘기할 때 어머니의 자식에 대한 사랑, 부모의 자식에 대한 사랑으로 자꾸 성경에도 비유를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무조건적으로 사랑을 베푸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부모의 사랑을 받아먹지 못한 사람은 아무리 설명만 해주려고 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몰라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거다라고 말로 알려주는 거는 의미가 별로 없고, 그거를 경험을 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사실 목회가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들이 말로만 설교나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한다고 하는 거는 말로만 자꾸 설명을 해주는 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기대하거나 예상했던 것보다 사람들이 안 변하는 거예요. 그걸 경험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지금 배우는 거는 그거를 경험할 수 있게 어떻게 해주는가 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지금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는 거의 본질이에요. 그래서 말씀과 경험을 동시에 줄 수 있어야지 되지 어느 하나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근데 이 얘네들이 무조건 사랑을 받고 있다가 청소년이 된다고 하는 거는 이제 어른이 되는 건데, 어른이라고 하는 거의 인간관계는 뭐예요? 주고받는 거죠. 여기는 일방적으로 뭐만 하는 거죠? 받는 거. 아무 조건 없이 받는 거예요. 내가 단지 이 집에서 태어났다는 거 하나로 내가 사랑을 받는 거죠. 내가 무슨 부모의 사랑을 받기 위해 가지고 뭘 부모에게 해드린 것도 없고, 내가 초등학교 때 선생님에게 뭐를 이 받기 위해서 선생님에게 해드린 건 아무것도 없단 말이죠. 그러다가 청소년이 되게 되면 이제 누구하고 사귀, 누구가 중요해지나요? 여기서 이제 중요해지는 게 친구거든요. 친구. 이게 이제 친구가 중요해지는데, 이 친구가 이 두, 두 분하고 다른 게 뭐예요? 이거는 주고받는 사랑이지 내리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고, 지금까지 받기만 하던 존재가 이제는 자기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줘야 된다는 걸 알게 되는 게 청소년기의 큰 삶의 이 어려움이다 이거예요. 이제는 주고받는 거지 앉아서 그냥 내가 존재하는 거로만 사랑을 받는 시대는 이미 지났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까지 받기만 하던 애들이 자기가 이제는 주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는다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받기만 하다가 이제는 주고받기, 응? 이거죠. 이 그 영어가요, 대개가 이제 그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 순서가 바뀝니다. 예를 들면 어, 심리학에서 많이 쓰는 단어 중에 here and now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상담의 기본인데요. here and now가. 이걸 우리나라 말로 하게 되면 지금 여기가 되죠. 지금 여기. 이거를 영어를 그대로 번역한다고 여기 지금 이렇게 번역하면 참 이상하지 않아요? 지금 여기. 그러니까 우리 그 예상의 모토가 뭐냐면 하나님 나라 지금 여기에. 이게 우리 예상의 모토잖아요. 하나님 나라 지금 여기에. 근데 재미있는 거는요, 이 주고받기는 영어도 순서가 우리하고 똑같아요. Give and take.
이건 뭘 의미할까요? 테이크 하기 전에 기브가 먼저 나와야 된다는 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laughs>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갖다 받고 주기 이렇게 안 부르고 주고받기, 영어로도 give and take예요. 그러니까 이, 이 어린 시절에서부터 청소년으로 온다는 거가 이제 인생의 큰 삶의 모드가, 삶의 방식이 바뀐다는 거는 이제는 주는 게 앞에 나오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야. 지금까지는 받는 것만 해왔던 존재가 이제는 주는 것을 먼저 해야 되는 존재로 변한다는 게 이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이래서 청소년 애들이 방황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지금까지는 다 주고. 그러니까 이 청소년이 이게 미성숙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어른이 돼서도 아직까지도 미성숙하다 하는 거 뭘 보면 알 수 있나요? 주진 않고 받으려고만 하면 이거 아직 애지요. 자, 그래서 이 청소년의 삶이 어려운 게 뭐냐면 주고받아야 되는 거고, 주고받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느냐면 나와 너가 분리된 존재로 존재한다는 걸 깨달아야 되니까 주고받기가 되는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줄 수 있으려면 내가 줘야 되잖아요. 내가 줘야 되니까 내가 누군가 하는 게 중요하니까 청소년 때 정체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줘야 되는데 내가 없으면 줄 게 없잖아요. 응? 그러니까 나를 가지고 내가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만이 너를 줄 수 있다는 거가 되는 거잖아요. 이 기독교를 우리가 본질을 뭐라고 부르느냐 하는 거는, 그 본질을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는 건 참 사람마다 많이 다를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우리 기독교의 본질을 신약, 구약이라는 데서 찾아요. 그 아시지만 그 약은 다 약속이잖아요. 이 신약이나 구약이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님이 인간하고 약속을 맺은 거잖아요. 저는 이게 기독교의 본질을 제일 잘 드러내는 것 중에 하나라고 봐요. 내가 누구와 약속을 한다는 거는 그 존재가 나와 분리돼 있다는 거, 또 하나는 그 존재를 내가 인정한다는 것이 두 가지 조건이 마련돼야지 약속이 성립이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약속이 없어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누구하고 진정한 의미에서의 약속을 한다는 거는 내가 너를 불, 나와 분리된 존재로 보고 너하고 나하고를 내가 인정해, 너의 존재를 인정해 준다. 이 두 가지가 마련이 되지 않으면 약속이 없어요.
그런데 이 기독교의 위대한 점은 창조주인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의 존재를 인정하고 나와 분리된 존재로 인정했다는 사실이 기독교의 위대한 점이죠. 이런 종교가 세상에 어디가 있어요? 그냥 창조주면 피조물을 전부 다 내 거라고 일방적으로 명령을 하거나 복종만 있는 거지, 거기에 너는 비록 나를 통해서 나왔지만 나는 너를 분리된 존재로 인정을 하고 또 너를 내가 한 주체로서 내가 인정을 한다. 그래야지 약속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이걸 제일 잘 드러내 주죠. 자식은 부모의 몸을 통해서 세상에 왔기 때문에 당연히 부모가 그런 의미에서는 상징적으로는 자식을 창조한 게 되죠. 그러나 자녀가 성장을 해가지고 하나의 인격체로 인정해주고 어른이 되면 그제는 부모가 자식하고 약속을 하잖아요. 그거는 내가 너를 비록 네가 내 몸에서 나왔지만 너는 나와 분리돼 있고 내가 너의 존재를 주체적으로 인정해 준다는 두 가지가 깔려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자녀가 부모의 몸을 빌어서 이 세상에 왔다는 것 자체가 부정되는 건 아니죠. 하나님하고 인간하고 관계도 그렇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다만 분리된 거로 떨어져 나가라는 게 아니라 분리된 상태로 나와 좋은 관계를 맺자는 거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청소년 때는 이제 그거를 하는 단계란 말이에요. 그거를. 그래서 이 주고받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안 해본 거니까 상당히 어렵죠. 어려우니까 이제 청소년들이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대인관계를 맺는 주고받고 하는 데서부터 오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어 기제를 사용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방어 기제, 청소년들이 이 대인관계에서 오는 불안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어 기제를 우리는 좀 더 쉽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미성숙한 방어 기제다, 이렇게 불러요. 이거를 왜 미성숙한 방어 기제라고 부르느냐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야, 쟤는 아직까지도 참 미성숙하네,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이 주로 쓰는 방어 기제야 이게. 그런데 청소년들이 이런 방어 기제를 쓰는 거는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마치 이 얘는 이게 이게 정신병적 방어 기제인데 영 세에서 오 세 어린아이가 이런 방어 기제를 쓰는 건 지극히 정상적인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도 청소년들이 이제 우리가 좀 살펴볼 미성숙한 방어 기제를 사용을 한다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그러나 만약에 성인이 어른이 돼서도 이 방식으로 다른 사람과 대인관계를 맺어간다면 우리는 이 사람을 성인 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미성숙하다는 거죠. 한마디로 본질을 얘기하자면 주지는 못하고 받기만 하려고 하는 사람이야. 주지는 않고 받기만 하려고 하는 사람. 그걸 우리가 미성숙한 방어기제다. 사실 우리 주위에 지금 한국 사회가 힘든 거는 미성숙한 방어기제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방어기제를 너무나 지나치게 사용을 하기 때문에 대인관계가 심각하게 왜곡돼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성격 장애자다 이렇게 불러요. 이걸 이제 좀 더 전문적으로 그냥 영어로 하면 뭐죠? Personality disorder. 이게 personality는 성격이고요. 장애는 disorder. 그래서 피디, 성격 장애자다. 우리가 보통 뭐 그런 얘기 많이 쓰잖아요. 쟤들 지금 성격적으로 문제가 많아. 뭐 이렇게 쓰는 것들이 다 성격 장애자들. 얘네들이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 성인이 돼서도 대인관계를 마치 청소년 애들이 맺는 것처럼 맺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personality disorder, 성격 장애자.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이제 지나치게 되면 이게 우리가 이 정신병이다 부르잖아요. 정신병, 성격 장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 태어날 때는 누구나가 다 이, 이렇게 이 아무것도 자기는 할 수 없는 이러한 그 이 정신병적 방어 기제를 사용을 하다가 성숙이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이제 미성숙한 방어 기제가 되면 이제 이 대인 관계를 맺는 거죠. 대인 관계를 맺을 때 그냥 받던 사람이 줘야 된다는 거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이 미성숙한 청소년들이 대인 관계에서 오는 불안 때문에 이제 이 불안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가 제일 대표적인 거를 방어 기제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하면 투사라고 부릅니다. 이 투사라고 하는 방어 기제가 미성숙한 방어 기제의 가장 대표적인 방어 기제입니다. 투사.
그러니까 그 이, 이 지난번에 우리 이영초 박사가 오셔가지고 이제 그 성격 검사, 이 심리 검사 강의를 한 학기 해주셨는데, 그때 이제 그 성격 검사 중에 대표적인 성격 검사인 투사법이 있습니다. 투사법이라는 거는 애매한 그림을 이렇게 보여주고 너 이 그림을 보고 뭐가 생각이 나니? 하고 이제 물어봤을 때 어, 나는 이 그림을 보니까 이러이러이런 것이 생각이 나네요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속마음, 무의식이 거기에 그림을 통해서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갖다 투사법이다 이렇게 이제 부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무의식적인 이러한 성향들이 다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볼 줄을 알게 되면 아, 저 사람은 지금 이러이러한 성향을 갖고 있구나 하는 거를 알아낼 수가 있어요. 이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투사라고 하는 건데, 투사라고 하는 건 간단하게 내 마음을 네 마음이라고 혼동하는 게 투사입니다. 자, 이 예를 들어서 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어, 우리 그 우리 마음이 이제 여기 그 아버지를 대상으로 이제 여기 있고, 여기가 이제 우리가 아들이라 그래요. 자, 그러면 이 아들이 이 마음속으로는 어? 마음속으로는 아버지를 지금 미워해요. 아버지에 대한 미움이 있어요. 어? 당연히 그럴 수 있죠. 자, 그런데 내가 아버지를 미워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야단을 맞아요. 어? 욕을 먹어요. 아니, 어떻게 네가 아버지를 미워할 수가 있냐? 너는 참 불효자식이구나 하고 이렇게 아버지를 미워한다라는 나의 마음을 이거를 전하면 야단을 맞아요. 그런데 지금 이 둘 사람 사이의 관계는 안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미우니까 아버지하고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물어봐요. 너 왜 아버지하고 관계가 안 좋으니? 이렇게 얘기할 때, 어, 사실은 내가 아버지를 미워해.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남들한테 칭찬을 받을까요? 아니면 욕을 먹을까요? 욕을 먹죠. 야, 너 진짜 훌륭하다. 어떻게 아버지를 미워할 수가 있냐? 참 드문 애다. 막 이러면서 <laughs> 이걸 칭찬하는 게 아니고, 이 자식아, 아버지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지금 애쓰고 있는데 네가 어떻게 아버지를 미워하냐? 이러고 야단을 맞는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지금 미워하는 감정이 있어요. 그럼 이 감정을 어떻게 해야 돼? 네? 그럴 때 이거를 푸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아버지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나를 미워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응? 내가 아버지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누가 아버, 나를 미워해요? 아버지가 나를 미워하는 거야. 이게 투사예요. 실질적으로 그 대상에 대해서 미워하는 감정은 누가 가지고 있어요? 내가. 근데 내가 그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표현을 하거나 이거를 의식화하면 사람들한테 욕을 먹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아버지를 미워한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나를 미워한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 거야. 내 아버지가 나를 미워하기 때문에 내가 아버지를 자주 찾아뵙지 않는 행동이 정당화가 돼. 왜냐면 아버지가 나를 자꾸 미워하는데 내가 거기 어떻게 가냐 이거예요. 아버지도 미워하는 나를 보는 게 마음이 편치 않으실 거야 뭐 이러면서 내가 아버지를 자주 안 찾아가는 거죠. 뭐 이렇게 가슴에 찔린다고 너무 이렇게 자꾸 고개 숙이지 마세요. <laughs> 우리 마음에 이런 거 다 있어. 이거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만 내가 그렇구나 하는 거를 알면 되는 거지. 그래야지 여기서 또 벗어난다는 거야. 응? 음. 내가 사실은 자녀를 미워하는데 자녀가 내가 자녀를 미워한다 그러면 어떻게 네가 부모가 돼가지고 자녀를 미워할 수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식이 이게 문제가 많아가지고 이게 나를 지금 힘들게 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나는 내가 이 아버지하고 관계를 잘 못 맺는 거에 대한 비난을 상대방한테 돌리면서 내가 관계를 잘 못 맺는 거에 대한 정당화가 이루어지죠. 그러면서 나는 그 책임을 모면할 수 있으니까 편하죠, 마음이. 이게 투사라고 하는 방어 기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죄 중에 하나가 지가 잘못해놓고 하나님이 날 미워해 이러는 거죠. 아주 심플하게 얘기하면 이게 신학의 큰 주제 아니에요? <laughs> 본인이 잘못해놓고서 자꾸 하나님이 나를 미워해. 그러니까 나도 이제 교회 안 가. 뭐 이딴 소리 하는 게 아주 기본적인 투사죠. 그러니까 내가 교회 안 가는 거에 대한 정당화가 일어나잖아요. 미워, 하나님이 날 미워하는데 내가 거기 어떻게 가냐고 이렇게. 근데 사실은 누가 미워해? <laughs> 지가 미워하는 거죠. 왜? 지 뜻대로 기도해도 안 되니까 하나님 미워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나를 미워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다 투사라는 거예요. 투사. 그러니까 이 투사라고 하는 게 기본은 뭐냐면 너하고 나하고의 경계가 없어져 가지고 내 감정이 네 감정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응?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네가 가지고 있구나. 그러니까 나는 그러한 감정에 기초한 행동을 하는 거에 대한 이 그 죄책감에서 모면하죠. 왜냐면 아버지가 나를 미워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그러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죠.